남들한테 잘못하면 되게 피해를 줄 수가 있어.
근데 그건 딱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모르겠지. 보면 아, 얘 씨 여자 만나러 왔네. 이런 것들 다 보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얻는 게 없다. 사회적인 평판만 안 좋아지고 좋아하는 여인은 못 만나고 소문 나쁘긴 하고. 그게 오히려 더 성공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음.
이걸 만나고 싶어도 열심히 사는 삼십 대들이 사람들 만날 기회가 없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자만추를 보통 좋아하시지 않나? 소개팅보다는. 그러니까 소개팅은 사실은 저희가 지금 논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음. 예, 자만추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열에 일곱 명한테 물어보면 다 다들 좀 약간 자만추를 많이 좋아하신 것 같아요. 네. 뭐 취미나 아니면 자기개발 네. 이런 커뮤니티들이 요즘 좀 많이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뭐 트레바디라는 것도 있고 운동 모임도 있고 뭐 이야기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커뮤니티나 이런 것들이 되게 있다라고 말씀도 해주셨던 분들도 있고.
아, 요즘 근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커뮤니티가 좀 변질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하거든요.
남들한테 부담을 줄 만큼, 피해를 줄 만큼은 내가 보기에는 좀 아닌 것 같고, 적당한 선에서는 나는 괜찮다고 봐요. 커뮤니티라는 건 어떻게 보면 사람들을 만나고 교감, 교류, 어 그런 걸 통하는 거, 거기에는 어떻게 보면 암묵적으로 조금의 그런 이성과의 만남이 있을 수도 있다, 없을 수도 있지만,
제가 조금 선비 마인드였네요, 그냥. <laughs>
뭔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개팅을 하면 애프터도 가고 삼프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인위적인 애프터가 필요 없지. 왜냐면 운동 모임을 하다 보면 주기적으로 만나고 그 사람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알게 되겠지.
그죠, 그죠.
어, 자연스럽지.
자연스럽죠. 되게
요즘 사람들이 자만추를 추구하는 이유가 내가 보기에는 그 부담스럽지 않기 위해서인 것 같아.
단둘이만 계속 만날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아, 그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런 취미 생활을 하면서 자기의 가치를 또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 자연스럽게. 그런 사람들과의 교류 능력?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대한 능력도 볼 수 있고, 아, 이 사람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는 보여지는 게 아니라 비춰지는 거라 생각해요.
어, 명언이네요, 오늘.
어, 나는.
음, 오늘 명언 나왔습니다.
<laughs> 어디선가 읽어봤습니다.
네. 뒤처지는 거다.
예.
네.
그러니까 나르는 사람은 똑같은데 되게 좀 가벼운 자리와 진중한 자리를 둘 다 이제 동시에 경험을 하는데, 저도 지금까지 살면서 술자리에 간 적도 있고 아니면 뭐 이제 학회에 갔던 적도 있잖아요. 똑같은 상대인데 만약에 학회에서 만났어. 그렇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평소에 막 헌팅포차도 다니고 막 그럴 수는 있는데 어쨌든 학회에서 만나서 학구적인 얘기를 하다 보면 뭔가 이 사람이 진또백인 것 같고 중요하다.
환경이, 그죠.
네.
환경이 중요하다는 거죠.
네. 네.
뭐 요즘에는 옛날처럼 단순히 외모적인 걸 떠나서 건강한 취미를 같이 공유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연인들끼리도.
음.
음,
취미 생활이 같아야 된다고 얘기해.
취미가 똑같으면은 다른 여러 가지 가치관도 잘 맞을 가능성이 좀 큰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래도 자기개발 쪽이 나을까요? 아, 아니면 뭐 영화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어, 자기 개발 쪽이 저는 좀 더 추천드리는 게, 이성은 못 만나도 자기 개발은 되잖아요.
음.
<laughs> 아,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남는 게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운동 모임에 갔다가 어, 이성 못 만나도 운동하고 내 몸은 남잖아. 어, 그러니까. 근데 거기다가 이성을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플러스 알파인 거지.
그 다음에 자만추를 위해서라고 하면 요즘 되게 솔직한 그런 커뮤니티들도 많아요. 연인을 만나기 위해서 나오는 그런 커뮤니티들도 있거든요.
어, 맞아요.
어. 그냥 진짜 연애를 내가 하고 싶다, 자연스러운 이제 만남을 추구하고 싶다라고 해서 그런 커뮤니티를 나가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대놓고 있죠.
그건 자연스럽지 못한 만남 아니에요?
어, 근데 이게 이제 이 자연스럽다에 대한 그 정의 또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나는 이거, 이거 나는 자연스럽다 자연스럽지 않다가 아니라 이제 시대가 솔직하게 바뀌었다.
네.
만나고 싶지만 만나지 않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고, 애들로 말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아닌 건 아닌 거고 맞는 건 맞는 거야.
그리고 오히려 이성들은 그런 솔직한 거에 더 끌리더라고.
네네. 좀, 좀 여기서 더 이어나간다고 하면 남성과 여성이 취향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본인의 그 취향에 맞는 그 커뮤니티를 찾아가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제 운동을 너무 가고 하고 싶다. 운동 커뮤니티 나가면 되는 거예요.
어, 자만추는 플러스 알파고, 그러니까 자만추를 뭔가 염두에 두고 너무 가게 되면 남들한테 잘못하면 되게 피해를 줄 수가 있어. 가끔 불필요한 행동을 해서 좀 눈살 찌푸리게 하는 사람도 있거든. 며칠 전에도 이제 아는 동생이랑 밥을 먹고 아는 사람이 하는 어떤 바를 갔어. 그 친구가 너무 사람 불편하게 이제 계속 딱 붙어갖고 막 스킨십을 하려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러니까 불편했어. 같이 있으면 나는 다 편하게 다 같이 어, 뭐 어울리고 이런 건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자만추라는 것을 음. 이거를 굳이 배제할 필요는 없지만 이게 제일 목표가 안 된다.
응, 맞아. 플러스 알파라. 어, 어, 맞아.
어.
그래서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베스트다.
네.
그래야 어, 기대도 크게 안 하고 실망도 크게 안 한다.
네.
음. 그런 모임을 커뮤니티를 가서 내가 거기를 통해서 뭔가를 개발하게 되면 나중에 그 사람을 만났을 때 그 폭넓은 지식으로 인해서 그 커뮤니티에서 그 사람한테 매력 어필할 수 있어. 어, 난 그게 중요하다고 봐.
음, 음.
그리고 마인드셋도 중요한 게 사실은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말이 남미새, 여미새 막 이런 거잖아요. 근데 그건 딱 보이는 것 같아요.
남미새, 여미새.
그러니까 본인은 모르겠지. 근데 주변 사람들이 보면 아, 얘 씨 여자 만나러 왔네. 이런 것들 다 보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얻는 게 없다. 사회적인 평판만 안 좋아지고 좋아하는 여인은 못 만나고 소문 나쁘긴 하고.
만약 그냥 이럴 때는 어떤 것 같아요? 이제 커, 아까 말했듯이 되게 솔직한 커뮤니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연애를 그냥 목적으로 해서 우리는 만나는 그런 커뮤니티다. 그런 커뮤니티 나갔었을 때 과연 그러면 민폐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좀 보세요?
저는 그래도 차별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다들 미친 듯이 <laughs> 이성적으로 접근하는 아이들 사이에서 되게 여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음, 음. 아, 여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자들이 저는 남자한테 매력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처음에는 그냥 열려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나, 나는 굳이 연애에 목매는 사람이 아니고 여기 와서 굉장히 여유롭게 있다가 많은 시간을 두고 많은 여자들을 보다가 한 명한테 꽂히면은 그때 이분에게 직진한다면은 그게 오히려 더 성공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음.
처음부터 막 여기 찔러보고 저기 찔러보고 막 이러는 것보다.
그 사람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지 사실은. 왜냐면 그런 사람을 만나는 내 자체가 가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결국은 좀 가치 싸움이거든 이런 거는.
자만추를 그러면 하려고 해도 이 가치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럼 커뮤니티 나갔을 때 가치 있는 사람처럼 보이기 위한 꿀팁.
운동 모임에서는 운동을 잘하거나 몸이 좋으면 유리하죠. 위스키 같은 경우는 flavor가 다르잖아요. 예를 들어 버번도 있고 내가 이걸 먹었을 때 이런 느낌이 난다. 아니면 나는 이런 취향이 있다. 나는 버번을 취향을 갖고 있다.
음, 음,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좀 뭔가 어 피트하다 하듯이 그런 뭔가 확고한 그 나기만 기준 있는 게 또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뭐 피트하다 이런 이런 네네 네. 음. 그죠.
아, 이 커뮤니티의 본질에서 나의 레벨이 높아야 되고 어, 그러다 보면은 내 가치가 좀 있어 보인다.
어. 어. 그 단순히 그냥 되게 유쾌한 사람을 보일 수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한 잔 마시면서 이게 뭐가 들어갔고 뭐 어떤 것 같고는 그건 지식적인 거는 잠깐이고 그 분위기 속에서 그 얘기, 이야기 속에서 얼마나 우위를 점하느냐. 어, 나 그거 되게 중요하다고 봐.
아니 요즘 그래서 그 뭐 숏 드라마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에스엔에스에 여러 거기 막 보면은 문되,
음, 음, 음.
뭔데?
네, 문되가 오마카세 가서 <laughs> 약간 오마카세에 굉장히 좀 익숙해 보이는 그러한 허세를 보이는 것도 약간 이런 맥락이랑 비슷하게 예, 상대한테 어필하기 위해서 그런 게 좀 만들어지지 않았나.
음. 이게 근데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아는 척을 하면서 말하는 것과 그냥 사교성이 좋은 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요건 것 같아.
이 분야의 전문성을 갖추되 말을 줄이면 <laughs> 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응용력 있게 말을 하는 거. 그러니까 이 위스키 뭐 싱, 싱글 몰트 어떤 게 있으면은 막 이 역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자랑하는 게 아니고 이것과 경험된 나의 어떤 경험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추천할 때 이런 상황에서 요 위스키를 추천한다라든가 이렇게 내 지식을 누군가한테 맞춰서 응용적으로 뭔가 약간 컨설팅 해준다는 느낌으로 말을 하면은 좀 이렇게 깊이와 내공이 있어 보이지 않을까.
그리고 나를 낮춤으로써 상대를 칭찬해주면서 이 사람의 스스로의 가치를 입증하는 게 포인트야. 사람들은 보통 나를 입증하려고 노력하거든. 근데 그게 중요하잖아. 어, 상대를 띄워주면서 그, 그 자체가 나를 입증하는 거야.